그리고 여당 내에서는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 와중에 야당은 서울 도심에서 김건희 여사 특검 도입을 촉구하면서 대규모 장외 집회를 열었습니다. 어제 장외 집회 모습 준비했습니다.
촛불로 몰아낸 어둠이 한층 크고 캄캄한 암흑이 되어 복귀했지만 어둠이 결코 빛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우리 다시 한번 증명해 냅시다, 여러분. 2016년 촛불혁명에 이르기까지 역사의 분기점마다 언제나 일어나 행동한 것은 국민이었습니다. 불의한 반국민적 권력을 우리의 손으로 확실하게 심판합시다.
네, 강 부위원장님.
네.
이재명 대표 이야기 들어보면은 탄핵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은 없었습니다.
네.
하지만 2016년 촛불 집회 이야기했는데요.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저희 민주당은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희 민주당의 목표는 탄핵이 아닙니다. 지금 현재 눈앞에 놓여진 목표는 특검법이 통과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지난 21일 날 여당의 대표인 한동훈 대표가 대통령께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세 가지, 그러니까 인적쇄신, 활동자제, 진실규명, 협조 이 세 가지를 요구했는데 모두 거부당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당의 대표도 대통령에게 김건희 여사 관련돼 가지고 이렇게 요구를 하는데 하물며 제1야당 다수당인 저희 민주당이 침묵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국회에서 저희가 무언가를 해보려고 해도 다수당이지만 결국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로 모든 게 막혀있기 때문에 저희가 장외에 또 병행을 하면서 이 국정농단 진실 규명을 하자고 하는 것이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특검법을 주장하는 것이지 탄핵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야권에서는 탄핵 대신에 조기 대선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조기 대선 이야기를 하는 야권 인사들의 목소리를 듣고 이야기 이어나가겠습니다.
실제 탄핵의 효과를 내는 일종의 연성 탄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민이 직접 해고 통지를 보내야 합니다.
짧게 짧게 질문 드리겠습니다. 장 변호사님, 왜 탄핵이 아니라 조기 대선을 들고 나왔을까요?
네. 일단 탄핵이라는 건 국민적 그런 불행이라는 거는 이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한번 겪기도 했고요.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전략적인 면에 있어서는 뭐 3분의 2의 의결이 필요하고 헌법재판소의 6인의 어떤 찬성이 필요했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고 탄핵이라는 마침표까지 찍힌다는 그런 보장이 없습니다. 물론 민주당 입장이 아니고 이 임기 단축 개헌과 관련해서도 조국 혁신당과 일부 민주당 의원이 같이 논의를 해보자고 하는데 많은 국민들이 아직 임기 절반도 가지 않았다는데 좌절하고 계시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대안이 있을 것인지, 물론 이 정부가 국정 운영의 방향을 전면적으로 쇄신하고 바꾸고 국민들께 용서받고 특검을 전향적으로 수용한다면 어느 정도의 반등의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 보이지 않습니다. 의지와 능력이 없어 보입니다. 그렇다면 국회에서 어떤 논의가 가능한지 정치적 상상력을 고민해 보는 것, 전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김 변호사님이?
네.
민주당도 이재명 대표도 대통령이 헌법상, 법률상 잘못을 한 게 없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결국 탄핵은 불가능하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도 얘기했듯이 연성 탄핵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 사람들이 느끼는 그 부분은 뭐냐면 헌재를 통해서 법적으로는 안 되니까 이거는 임기 단축 개헌은 뭐냐면 국민투표가 있습니다. 국민투표는 법적인 부분이 아니라 국민들의 어떤 여론을 통해서 할 수 있다는 방법인 거죠. 그러니까 법률적으로 안 되니까 국민 여론을 통해 가지고 민심을 통해서 하고자 하는 건데, 그래서 저는 연성 탄핵이 결국은 꼼수 탄핵이다. 그러니까 탄핵을 하고자 하는 그 진심은 뭐냐? 본인의 사법 리스크 때문에 본인이 끌려갈 수 있기 때문에 끌려가기 전에 끌어내려야 된다는 그런 생존 본능과 압박감 속에서 나온 꼼수 탄핵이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야기 듣고 여기서는 김 전 부대변인과 강 부위원장과는 인사 나누겠습니다. 고맙습니다.